안녕 얘들아, 이제 16번이야. 그리고 우리는 지금 최고난도 마플 7 공부하고 있잖아, 그지? 그렇기 때문에 지금 모의고사들이 왜 이리 쉬워요 선생님? 분명히 그렇게 이야기할 거야. 그래도 최고난도 마플 7 그리고 마플 우리 또 수능 마플 총정리도 공부했기 때문에 니네가 다 쉽게 풀 수 있는 문제들이다. 그래도 그냥 확인차 한번 올려줄게. 수업 시간에 할 수는 없잖아. 자, 무한대로 가네. 아하, 최고차 fx는 일단 x 세제곱 blah blah. 그럼 쟤는 이제 끝나. 무한대로 가는 건 하나밖에 없어. 그지? x 세제곱 플러스 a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. 그 다음에 이거는 두 가지 정보 가지고 있다고 수차 얘기했지. 첫째, 분모가 0으로 가고 극한값이 존재하면 분자도 0으로 간다. 이 다항함수이기 때문에 극한값이나 함수값이나 같다. 그래서 f-1은 0이다. 선생님 기계적으로 얼마나 얘기 많이 해. 그지? 그 다음에 자, 요 마이너스 f-1을 넣으면 x 마이너스 마이너스 1이잖아. 그지? 아하, 미분계수의 정의에 의해서 f prime 마이너스 1은 2구나. f 마이너스 1은 0, f prime 마이너스 1은 2. 그지? 그러면 선생님 문자는 3개인데 이거밖에 없어요? 문자가 하나가 소거가 안 된다는 뜻이야. 자, f 마이너스 1이니까 마이너스 1 넣자. 자, 마이너스 1 플러스 a 마이너스 b 플러스 2는 0. 하나 끝났고, 그래서 a 마이너스 b 플러스 2는 1. 그 다음 f prime 마이너스 1. 자, f prime x는 3x 제곱 플러스 2ax 플러스 b. 3x 제곱 플러스 2ax 플러스 b. f prime 마이너스 1이니까 f prime 마이너스 1은 3 마이너스 2a 플러스 b. 얘가 얼마라고? 1에. 자, 됐지? 요렇게 또 하나가 나왔다라는 거지. 자, 그러면 이걸 갖다가 b는 어떻게 할까? 2a 마이너스 1 요렇게 놓으면 되나? B는 2a 마이너스 1 됐지? 그럼 여기다가 b를 넣으면 되겠지. B를 넣으면 마이너스 2a 플러스 1이 되겠지. 그러면 마이너스 a 플러스 1이지. B 대신에 2a 마이너스 1이니까 마이너스 b는 마이너스 2a 플러스 1이야. 그럼 마이너스 a 얘 없어지잖아. 그지? 마이너스 a, 아, c는 a구나. C는 a구나. 자, 그래서 우리가 fx를 어떻게 넣을 수가 있느냐? x 세제곱 플러스 ax 제곱 그 다음에 2a 마이너스 1x 플러스 a 이렇게 넣을 수 있다고. 또 하나 더 있잖아. 그지? 괜히 있는 게 아니지. f1은 1 플러스 a 플러스 2a 마이너스 1 플러스 a가 12보다 작거나 같대. 그러면 3a, 4a가 12보다 작거나 같아. A는 3보다 작거나 같대. 해놓고 F2 구하면 되지. F2는 8 플러스, 여기다 지금 F2를 넣는 거야. 8 플러스 4a 플러스 4a 마이너스 2 플러스 a잖아. 그러면 9a. 그 다음에 플러스 6이니 8 마이너스 2 플러스 6이란 말이야. 근데 a가 3보다 작거나 같기 때문에 얘는 27보다 작거나 같고, 그래서 최대값은 27 더하기 6, 33이 되는 거지. 맞니? 답 3번이다. 자, 뭐 이것도 항상 문제 나왔던 거지. 하나는 무한대, 하나는 함수의 극한인데, 그지? 0분의 0꼴 보통. 0분의 0꼴. 그럼 얘는 두 가지 정보. 분모가 0으로 가고 극한값 존재할 때 분자가 0. 그 다음에 미분계수의 정의. 딱 세트잖아. 그지? 자, 다음 문제로 올게.